안녕하세요. 엘닷 사랑방 신호식 집사입니다. 제8주 사랑 계명의 완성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실천과제 나눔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은 이유는 무엇인가? 성전은 기도하는 집인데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기 때문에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그리스도인은 죽은 후에 부활이 있음을 알고 부활에 참여하는 자로서 이 땅에서 신실하고 성실한 삶을 실천한다. 두 번째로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고 매일의 삶에서 예수님을 선택하는 신앙을 지키며 살아간다. 핵심 단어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부활이 되겠습니다. 찬송가 309장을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23절에서 46절까지 말씀이고 그중 핵심적으로 36절에서 40절까지 하나님 사랑, 이웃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돋보기 첫 번째, 사두개인들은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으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사두개인들의 부활관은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두개인들 같은 경우는 오직 모세오경만이 정경이라 믿었고 오경이 부활이나 내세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내세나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잘 살펴보면 선지서나 지혜 문서 등의 곳곳에서 부활과 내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에 대해 사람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가르치셨는가? 그 근거는 무엇인가? 부활에 대해 사람들은 장가도 시집도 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근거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부활의 때에 인류의 삶을 재창조하셔서 부활한 사람들이 우리가 아는 이 삶에서의 결혼을 경험하지 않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결혼은 사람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친밀함을 제공하는 것으로 부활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의 관계가 참으로 좋고 친밀해 결혼할 필요가 없다는 논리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첫째 되는 계명과 둘째 되는 계명은 무엇인가? 첫째 되는 계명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 되는 계명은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계명이 크고 첫째라는 것은 가장 큰 계명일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계명에 따라 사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두 번째 계명, 이웃사랑 계명은 첫 번째 계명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즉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 두 계명은 구약의 윤리와 신약의 윤리를 연결하는 지렛대 받침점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바리새인들은 그리스도를 누구의 자손이라고 대답했는가? 그 대답이 안고 있는 모순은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대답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뜻입니다. 대답의 모순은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인 동시에 다윗의 주가 되는 점이 이게 모순점으로 솔직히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한 것은 그분이 자기보다 훨씬 더 위대한 분임을 인정한 것이 되겠습니다. 다윗은 성령에 감동되어 장차 오실 다윗의 후손 메시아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이며 동시에 다윗보다 훨씬 위대한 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자 하신 것입니다. 5번 다윗이 말한 내 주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자신이 누구라고 선언하시는가? 다윗이 말한 내 주는 그리스도 예수님이 되겠고, 예수님의 선언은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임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장차 오실 다윗의 후손 그리스도를 내 주라 부르고 있고, 예수님은 다윗이 시편에 고백한 내 주가 바로 자신임을 밝히고 계십니다. 즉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임을 선언하셨습니다. 합니다. 삶의 내비게이션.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둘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항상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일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의지적 노력해야 되죠. 유익하고 도움되는 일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봉사하는 직업이나 봉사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드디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언하시며 주저하는 사람들에게 입장을 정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치 있게 평가되는 권력이나 병예, 명예, 부, 성공 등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너무 최고의 가치로 여겨서 인생이 전부인 양 살아가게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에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데 방해가 되거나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누고 돌이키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성경을 잘 알지 못할 때 가졌던 부활에 대한 오해는 무엇이고 부활에 참여할 자로서 삶에서 결단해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 우리 사이에서는 욜로라 하죠. You only live once. 이 한 번뿐인 인생이니 현재를 재미있고 신나게 누리자는 욜로족이 최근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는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이기에 죽음 뒤에 있을 부활과 영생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생활의 아로마 실천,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를 주저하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제자의 삶을 실천하는 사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삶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분리되어 나타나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방 모임 전에 말씀 돋보기 문제를 꼭 풀이해 오시기를, 그리고 본문 말씀을 꼭 읽어 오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도록 또 사랑방 모임에 모두 참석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